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부를 찬송은 삼백이십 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삼백이십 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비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함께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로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삼백사십삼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줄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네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로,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디모데 후서는 사도 바울의 생전 마지막 서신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정확한 기록 연대를 추측할 수는 없지만 대략 그의 죽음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앞둔 때에 쓴 것으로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훌륭한 유대인 가문에서 태어나 최고의 교육을 받으며 흠없는 바리새인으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극적인 회심을 경험했습니다. 그 회심은 어떤 회심입니까? 예수 믿는 자를 박해하던 그가 예수 믿는 도를 전파하게 되었습니다. 율법을 위해 목숨 걸던 그가 복음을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가졌던 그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자신이 어떻게 복음으로 인한 고난을 기꺼이 받을 수 있게 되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자신의 본 모습으로는 도무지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 어떻게 가능했는지 하나님 앞에 묵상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비결을 아들처럼 아끼는 디모데에게 전수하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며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고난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 깨닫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우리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사도 바울의 여러 서신서에서 반복되어 등장하는 인사말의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어, 각 서신서별로 이 인사말들을 비교해보면 대체로 비슷해 보이지만 바울은 핵심 단어를 적절히 사용함으로써 편지를 쓴 목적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갈라디아서에서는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부터 이탈하는 사람들이 발생하자 자신의 사도권과 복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강조하기 위해 이에 대해 상세히 풀어쓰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오늘 본문의 인사말에서 눈에 띄는 단어는 일 절에 나타난 생명의 약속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표현은 사도 바울이 쓴 열세 개의 서신서 중에서 여기에서만 나타나는 단어입니다. 죽음을 앞둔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해 기꺼이 고난을 선택한 그 삶의 이유를 생명의 약속에서 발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이란 과연 무엇입니까? 먼저는 구원의 약속으로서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간에 상관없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만 하면 구원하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 구원의 약속의 산 증인입니다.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표현할 만큼, 고백할 만큼 바울은 그리스도인과 예수님을 핍박한 자였지만 그런 그가 예수님을 영접한 순간 모든 죄가 깨끗이 사라졌습니다. 죄로 인해 꼼짝없이 죽을 처지였던 그에게 예수님의 생명이 주어졌습니다. 영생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생명의 약속이란 구원 그 자체일 뿐만 아니라 그 구원이 결코 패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지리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며 불변하시기에, 부르심을 후회하지 않는 분이시기에 한번 약속하신 구원을 어떤 상황에도 반드시 이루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이미 로마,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과 구 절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자신의 과거 모습이 어떠하든지 간에 구원을 약속해 주시고 그 구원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는 사도 바울의 삶을 복음을 위한 삶이 되게 하였습니다. 복음 때문에 받는 고난은 그것이 무엇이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약속이 가진 힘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생명의 약속을 우리에게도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이 생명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자들이기에 복음으로 인한 고난을 기꺼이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 고난에도 불구하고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을 수 있는 또 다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함께 수고하며 믿음의 열매를 맺는 동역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로마 감옥에 갇힌 바울이 열악한 환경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쁨을 기대할 수 있는 이유가 나타납니다. 바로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진 디모데입니다. 디모데는 그저 사도 바울의 여러 제자 중 한 사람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쓴 열세 개의 서신서 중 무려 열 개에서 디모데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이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와 함께 그 교회들에서 힘써 수고했다는 증거이며 동시에 디모데의 영향력과 권위가 사도 바울 못지않게 출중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또한 각 서신서에서 사도 바울은 다양한 애정 어린 호칭으로 디모데를 부릅니다. 그 중에 로마서에서 나오는 나의 동역자라는 표현이 눈에 띕니다. 이것은 디모데가 자신에게 꼭 필요한 사람일 뿐만 아니라 그도 자신과 같이 열심을 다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을 분명히 인정하는 사도 바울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도 바울은 소중한 동역자 디모데를 위해 감옥에 갇혀서도 그를 생각하고 그를 위해 밤낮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디모데에게 거짓이 없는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 코가 석자인 상황에서도 바울은 디모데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디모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은 바울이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한다고 말씀합니다. 디모데는 쇠약한 몸으로 로마 감옥에 갇힌 바울을 생각하며 마치 자기 부모를 잃을 것 같은 두려움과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위해 기도하는 것만큼 디모데 또한 절절한 마음으로 바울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동역의 관계입니까? 내가 나를 위해 기도하는 것보다 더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면 우리가 복음으로 인해 받는 고난의 무게가 조금은 가벼워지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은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복음 전파라는 영적 전쟁에서 동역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 절실히 깨우쳐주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겐 동역자가 꼭 필요합니다. 복음과 예수님을 위해 나 혼자 애쓰고 수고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자칫하면 이것을 자기 공로로 여기고 우월감에 빠지거나 혹은 반대로 왜 나만 복음을 위해 고난을 받냐며 자기 연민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동역자와 함께 복음을 위해 수고할 때 우리는 나보다 내 동역자를 더 높이고 귀히 여기며 겸손히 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귀한 동역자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동역은 우리가 복음을 위해 기꺼이 고난받을 수 있는 중요한 동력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기에 복음과 함께 고난받을 수 있습니다. 다 함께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십자가의 도를 사람의 말이나 지혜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전하게 하십니다. 또 원수된 자에게 복음을 전하, 전해야 할 때는 가난한 우리 심령에 사랑의 마음을 넘치도록 부어주십니다. 한편 복음을 전할 때 지나치게 우리의 의욕이 먼저 앞서서 하나님의 뜻을 지나가려고 하는 순간들도 있습니다. 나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주님이 우리에게 절제하는 마음 주셔서 겸손하게 복음을 위한 고난에 참여하게 하십니다. 이처럼 부족한 것은 채우시고 넘치시는 것은 넘치는 것은 평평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할 때 우리는 고난 받으라는 명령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확신이 고난을 향한 우리의 발걸음을 가볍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이 이미 우리 안에 임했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육 절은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능력 어떻게 받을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이 능력, 이 은사를 우리 안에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더 기꺼이 복음을 위한 고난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 활용하여 동역자들과 함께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이 마침내 완성하실 생명의 약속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명이신 주의 말씀 오늘도 우리 앞에 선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지난 삶 돌아볼 때 아버지, 우리는 복음은 기뻐하면서 고난은 꺼려하는 사람들 아닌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복음은 취하면서 고난은 버리는 사람들 아닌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러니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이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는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약속 붙들고 동역자들과 함께 주님이 주신 은사를 활용하여 복음 전파의 사명을 일평생 끝까지 감당하는 귀한 믿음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기 우리가 감사하는 시기입니다. 한 해를 되돌아보며 하나님, 우리가 무엇에 감사해야 할지 고민할 때 무엇보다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 주시고 구원의 기쁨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좋은 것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여 어떠한 어려움과 슬픔 속에서도 주님만으로 인해, 주님 한 분만으로 인해 만족하고 감사하는 모든 심령 되게 하옵소서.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